안녕하세요, 강대한입니다. 금일은 마틴배팅의 단점을 보완하는 방법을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마틴배팅을 생각없이 습관적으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의 영상에서 새로운 관점의 공략 노하우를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 파워볼 일타 강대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마틴배팅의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전 회차에서 미적중이 되었을 경우 다음 회차에서 두 배의 베팅 금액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원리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마틴배팅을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틴배팅 자체는 금액 조절 방법으로서 단점도 없고 장점도 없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마틴배팅은 파워볼에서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파워볼 이전에도 존재하고 있었던 일반적인 금액 조절 방법이라는 사실입니다. 원래 그 자체로 존재하고 있었던 베팅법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좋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고정 베팅으로 일 승 일 패를 하게 되면 무승부와 같은 효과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수익금은 영이 됩니다. 그런데 고정 베팅으로 일 패 후에 마틴 배팅으로 일 승을 하게 되면 수익금은 일 승을 한 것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 최종적인 수익을 계산할 때 이 승을 한 것이 아닌 일 승을 한 효과를 가져다 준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착각합니다. 실제 발생 효과는 일 승인데 이 승을 한 것으로 착각을 하는 것이죠. 이러한 특징을 파워볼 구간에 적용할 때는 한 가지 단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즉 마틴 배팅 자체는 장점도 단점도 없지만 파워볼 구간에 적용할 때 단점이 발생한다는 사실입니다. 마틴 배팅은 보통 미적중을 커버하기 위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파워볼 구간은 불안정한 흐름과 안정적인 흐름이 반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줄높이가 높은 흐름이 나타나면 줄높이가 낮은 흐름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 하면 연속되는 미적중 후에는 적중 확률이 높은 강승부 구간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강승부 구간에서 마틴 배팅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미적중만 커버를 하고 큰 수익을 만들지 못한다는 것이 단점이 되는 것입니다. 즉 습관적으로 마틴 배팅을 하게 되면 강승 구간에서 나타난 찬스를 별 의미 없이 날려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것은 일반적인 마틴 배팅이 아닌 리버스 마틴 배팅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 둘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의 왼쪽은 마틴 배팅의 시뮬레이션입니다. 베팅 금액 십만 원으로 시작해서 이 회차 이십만 원, 삼 회차 사십만 원, 사 회차 팔십만 원을 적용한 결과입니다. 일 회차부터 삼 회차까지는 미적중을 하였고 사 회차에서 적중한 결과 수익이 십만 원 발생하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세 번이나 미적중을 하고 한 번만 적중을 했는데 수익 십만 원이 발생한 것이 무슨 문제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베팅 자체만 놓고 본다면 문제는 없습니다. 문제는 사 회차가 강승부 구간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즉 강승부 구간을 지나쳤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십만 원으로 마감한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표 오른쪽에 보이시는 리버스 마틴의 개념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리버스 마틴이라는 것은 베팅 금액을 손실 금액의 두 배로 설정하는 것입니다. 즉 사 회차에서 누적 손실 금액이 두 배인 백사십만 원을 베팅하게 됨으로써 최종 수익 칠십만 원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단순하게 베팅 금액의 두 배를 베팅할 것이냐, 손실 금액의 두 배를 베팅할 것이냐에 따라서 마틴 배팅과 리버스 마틴 배팅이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장줄에서 자꾸 내려가는 픽을 내놓으면서 미적중이 발생하게 됩니다. 보통 이런 흐름에서는 세 번 정도 미적중을 하더라도 마지막 한 번에서 리버스 마틴을 적용하면 꽤 괜찮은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구간은 두 줄과 한 줄의 비율이 비슷하기 때문에 연속되는 미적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간이 길어질수록 언더와 오버의 비율은 한쪽으로 쏠리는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밸런스 흐름을 잘 예측하시면 세 번의 미적중을 하더라도 한 번은 무조건 적중할 수 있는 타이밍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구간은 초반 쓰리박스가 형성되는 구간입니다. 사 회차부터 구 회차까지 세 줄이 두 번씩 나타나는 것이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만약 칠 회차부터 구 회차까지 미적중을 하셨다면 십 회차에서는 구간 흐름을 예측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십 회차는 강승부 구간이 되며 리버스 마틴 배팅을 적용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배팅법과 구간들은 절대로 터무니없는 내용들이 아닙니다. 흔히 발생하는 상황이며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내용들입니다. 이제부터는 습관적으로 마틴하지 마시고 진입 타이밍이 확실한 구간에서는 리버스 마틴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